고난주간 예수님 생각하기. 친구들 안녕. 이번 주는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고난주간이에요. 예수님을 생각하며 말씀을 보고 듣고 나의 기도손으로 기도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예수님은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과 함께 가셨어요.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는 예수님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어떻게 되는지 보기 위해 따라갔어요. 이 사람은 예수와 함께 있던 사람이에요. 내가 봤어요. 한 여자가 베드로를 향해 소리쳤어요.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수군거렸어요. 아니에요. 나는 예수가 누군지 몰라요. 베드로는 대답했어요. 아니에요. 이 사람은 예수와 함께 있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도 잡아가야 돼요. 저는 예수가 누군지 모른다니까요. 아니에요. 당신은 분명 예수와 함께 있었어요. 아니에요. 저는 예수를 알지 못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욕하며 아니라고 대답했어요. 예수님을 안다고 하면 잡아갈까봐 무서웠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대답했어요. 예수는 하나님을 모독했어요. 예수는 거짓말쟁이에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입시다. 사람들은 소리쳤어요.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은 예수님께 손가락질하며 욕했어요. 예수님은 자신을 죽이라고 소리치는 사람들에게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시오. 쾅, 쾅, 쾅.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는 결정이 내려졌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예수님을 배신한 유다를 위해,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했던 베드로를 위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던 사람들을 위해, 그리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거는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해 돌아가신 거예요. 아주 아주 오래전 아담과 하와를 통해 죄가 이 세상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은 모두 죄를 가지고 태어나게 되었어요. 그건 우리가 태어났을 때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난다는 뜻이에요.
죄는 하나님과 우리를 멀어지게 해요. 죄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말, 행동, 생각을 하게 해요. 우리가 욕심을 부리게도 하고 다른 사람을 미워하게 해요. 그래서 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어요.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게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셨어요. 이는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셔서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에요. 우리의 죄는 예수님을 통해서만 깨끗해질 수 있어요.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믿고 싶은 친구들은 기도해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 감사해요. 나는 죄인이에요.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매일 나의 생각과 나의 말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도와주세요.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미안해요. 도와줘요. 사랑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생각해요. 우리 내일 만나요.